물두멍은 놋거울로 만들었으며 항상 거울처럼 청결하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했습니다. 물두멍에서 손과 발과 몸을 씻은 죄인은 이제 물두멍의 놋거울을 보면서 신부 화장하는 여인들처럼 아주 깨끗하고 정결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의인처럼 거듭나고 변화되었습니다. 물두멍은 매일 관유를 발라 청결하게 유지했습니다. 너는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감람 기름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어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가구며 등대와 그 가구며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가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성물로 구별하라. 무릇 이것에 접촉하는 것이 거룩하리라고 하여 항상 관유를 바르고 청결하게 했으므로 성막의 기구들은 만지기만 하여도 거룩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